<laughs>
무죄야. 나 약속 지켰어.
우리 데이트할 수 있는 거야? 근데 나랑 듀오 하고 싶으면 5만 치즈 채워야 돼.
유쾌하게.
아, 잠시만, 잠깐만.
무지무지야. 그냥 데이트나 하자. 그냥 충전해왔다.
자, 저는 이제 5만원을 쏘신 분이 있기 때문에 듀오권을 5만원 주고 사셨기 때문에 협곡의 데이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인게임 마이크 안합니다. 디스코드 안합니다. 제가 sick eye여서 이제 다른 사람 목소리를 들으면은 알레르기가 일어나기 때문에.
땡땡이 발로 갈까요?
제발!
야, 밥.
제발! 아니, 이번 판 끝나고! 뛰어봐, 제드야. 나이스. 아, 이거지.
금방 가요.
잠깐만! 나 궁 썼어! 할 수 있어? 나도 죽을 것 같아, 자기야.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얍!
땡땡이 발로 갈까요?
사람 기합이지, 씨발. 야, 근데 파이크 존나 세네? 잠깐만. 내가 그만큼 딜교해줄게. 기다려봐. 근데 아닌 것 같아. 잠깐만요.
총공격이다!
내가 잡아줄게! 기다려! 아, 씨발. 내가 잡아준다 했지!
진짜 크네!
죄송합니다. 이거 진부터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 자크 지켜! 자크 지켜! 파이크 궁 있어요. 파이크 궁 있어?
맛 좀 봐라.
파이크 궁 있어. 열심히 했습니다. 선생님 살려주세요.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선생님 괜찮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 근데 우리 합류 뭐냐? 나 LC킬 보는 줄 알았네? 오케이. 아깝다. 아, 근데 좋았습니다. 나이스. 아니, 상체가 이만큼 봐줬으면은 보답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응, 안 가? 아, 우리 원딜피! 풀피네? 아하.
공격 개시.
미안.
이슬.
어? 우리 색깔도 맞췄어, 자기야. 보라색이야. 어때? 완전 커플 같지? 아, 낯간지러워서 못하겠노. 아니, 와드야? 아, 왜 나한테 그래! 잠깐만요. 집중 좀 해볼게요. 잠시만요. 아, 나 안 되겠네. 알았어. 잠깐만 있어봐.
어우, 이슬.
안 징징댈게. 기다려봐. 내가 열심히 해볼게.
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뭐야, 여기 있는데? 아니, 이게 왜 닿냐고! 아, 저 지금 8번 뒤졌거든요? <laughs> 아, 8대 탄 게 자랑이냐?
도망가!
그래서 입 다물고 있었는데.
나 몰라. 결국 뭐다? 빨간 머리 여자 엔딩. 사과를 진짜 10번 넘게 박아도 모자라네요. 아, 죄송합니다. 승률 좋다고? 1, 2, 3, 4, 1, 2, 3, 4, 5, 6. 6대 4인데? 그렇게 좋진 않아. 생각을 해봐. 28점 떨어지고 23점 오르는데 6대 4면은 나한텐 이득이 아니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바.